네, 시편 17편 13절부터 보겠습니다. 네, 절에서 지금 17편은 16편의 연속이죠. 네. 이게 대칭 성경이 아니고는 이제 시편을 한 편씩 따로 보게 되는데, 우리 기하점 성경을 가지고 보니까 한 편 한 편을 연결시켜서 16편하고 17편을 연결시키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좀 더 풍성해지고 좋은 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고난, 16편에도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되고 있죠. 예. 그래서 16편에 있는 그 고난, 그 죽음이죠, 죽음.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게 16편이잖아요. 17편에서 그 고난의 상황에서 이제 호소하는 기도와 호소가 17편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고난이 만들어지는데, 그 고난은 사실 우리의 자아가 고난을 일으키는 공장이다. 자아가 고난의 공장이다. 자아가 공장의 생산 기지다. 이렇게 이제 생산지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자아가 정확하게 보여지는 게 이렇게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자아가 죽었다 해도 어느 부분까지가 자아냐, 이게 또 쉽지 않거든요. 그 자아라는 것이 그냥 뭐, 아, 내 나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 보는데도 어떤 분은 한 10년까지도 걸리고, 어떤 분은 제 설교를 들은 지 한 7년 됐는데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7년 만에 처음 들린다. 7년 된. 네, 그러니까 자아라는 말 개념 자체를 잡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분들 많아요. 그 자아라는 개념 자체가 없이 신앙생활 하는 분도 많고, 예, 그래서 이 자아를 모르면은 모든 것을 이제 환경의 문제로 치게 됩니다.
환경과 상대방. 자, 이게 이 고난이라 하는 것이 환경으로부터 오고 상대방으로부터 온다. 이게 이제 자아의 진단입니다. 근데 성경의 진단은 고난은 환경이나 상대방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내 자신이 악과 고난의 출처다. 악과 고난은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 마음이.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 심히 부패했기 때문에 부패한 마음에서 악한 것이 나오고 그 악한 것이 관계의 고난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원수 맺는 것과 뭐 분열과 특히 이제 쪼개지는 거죠. 쪼개지는 거, 분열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아는 자기에게는 문제가 없고 상대방이나 환경에 늘 문제가 있다. 심지어 그 상대방 중에는 이제 하나님도 들어가죠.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과 환경과 국가와 여기에 모든 탓을 돌리죠. 예. 그래서 아주 깊이 들어가면은 정치까지도 들어가요. 정치. 예, 정치도 급진적인 사람들 때문이다. 보수적인 사람들 때문이다. 중국 사람 때문이다. 일본 사람 때문이다. 미국 사람 때문이다. 다 이제 다 다른 나라 때문이고 다른 집단 때문이고 모든 책임을 상대방에게 떠넘기는 것이 이게 부패한 자아, 부패한 마음입니다. 예, 근데 처마 밑이 어둡다고, 등잔 밑이 어둡다고 자기가 문제를 만들어낸다고는 생각을 못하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빛비춤이 쫙 있으면은 사도 바울이 자기의 부패한 자아 때문에 교회를 핍박하고 주님을 대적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을 때도 예수님이 전혀 문제가 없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이 문제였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인간들은 예수님에게 모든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했다. 근데 알고 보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게 가장 인간의 부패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곳이 어디냐? 십자가입니다. 인간이 어느 정도로 타락했고 어느 정도로 그 마음이 부패했는가, 어느 정도로 자기중심적인가 하는 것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였죠. 십자가에서 우리의 자아가 보여야 됩니다. 자아. 자, 십자가에서 그 나타난 가장 그 발견하기 힘든 자아는 경건한 자, 경건한 자. 선한 자아도 뛰어넘어요. 선한 자, 우리가 악한 자아가 있을 거고, 선한 자아가 있을 거고, 경건한 자아가 있어요. 근데 악한 것은 우리가 뭐 악한 것으로 알죠. 근데 선한 것이 사단이다. 선한 것 속에 사단이 들어가 있을 수 있다. 그 선한 것이 육이다. 여기가 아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거보다 더 힘든 게 뭐냐? 경건입니다. 경건. 경건이 사단이 쓰는 가장 최고의 무기입니다. 경건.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해서 공격하잖아요. 구제, 기도, 금식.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악하면서 선하면서 경건한 사람들. 세 가지 다 들어있죠. 제사장, 성경학자, 바리새인. 이 사람들이 주동이 됐어요. 주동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가장 선한 사람들이고 가장 경건한 사람, 당대에. 근데 그들의 눈이 얼마나 어두웠던가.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의 육신의 눈, 자아의 눈, 이성, 인간의 이성, 인간의 판단, 인간의 생각은 철저하게 부패했습니다. 네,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로 인간의 생각은 부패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 각자의 천연적인 자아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아야 되죠. 왜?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이 독사의 새끼잖아요. 독사의 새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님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렇게 했다. 근데 우리의 자아가 독사의 새끼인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자아가 사단의 새끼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거를 절대 못 알아채요. 우리의 자아는 독사의 새끼다. 예. 자아의 아비는 사단이죠. 거짓의 아비. 예. 우리 자아가 사단이라는 생각을, 우리 자아가 자체가 죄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면은 이제 자기 부인이 안 돼요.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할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은 다 자기를 긍정하죠. 자기 긍정. 자기 긍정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뭐 자기는 긍정하고 상대방은 부정하죠. 자기 긍정, 상대 부정. 이게 이제 자아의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그걸 자기 긍정과 상대방을 부정하는 거예요. 자기 긍정, 상대방 부정. 이게 뭐냐? 악이에요, 악. 자, 이 악에서 뭐가 나오냐? 문제가 발생해요. 모든 문제는 악에서 나와요. 악이 뭐냐? 자기 긍정, 상대 부정입니다. 내 교회 긍정, 상대 교회 부정. 내 집단 긍정, 상대방 집단 부정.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는 긍정, 촛불 부대는 부정, 혹은 촛불 부대는 긍정, 태극기 부대는 부정. 우리나라는 긍정, 중국은 부정. 이런 식으로 이 집단화되면 더 무서워요. 개인보다 집단화되면 훨씬 커집니다. 뱀이 용이 돼요. 개인의 긍정과 부정보다 더 심한 건 뭐냐? 집단의 긍정과 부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명하게 알아야, 자, 내 안에서 악이 안 나오면 자기 긍정 상대방 부정이라고 하는 악, 이게 악의 뿌리거든요. 뿌리. 모든 악의 뿌리예요. 이 뿌리에서 다 열매가 나와요. 예. 죄, 그러니까 죄의 그 근본은 뭐냐? 자기에게 기울어짐이잖아요. 자기에게 기울어짐. 자기에게 기울어짐에서 이게 자기 중심이잖아요. 자기에게 기울어짐, 이게 죄의 뿌리인데 여기서 자기에게 기울어져가 자기 중심성이잖아요. 여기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만들어져요. 자기 중심적인 관점, 자기 중심적인 뜻, 자기 중심적인 주장, 자기 중심적인 행동, 감정 나와요. 그러면 이 자기중심적인 관점에서 뭐가 나오냐면 상대방하고 부딪혀요. 예. 부딪히면서 이게 문제를 만들어내요. 상처를 만들어내요. 예. 그 관계가 파괴돼요. 재정적인 문제가 생겨. 자기중심적이니까 돈도 자기 마음대로 써. 상대방을 지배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악에서 모든 고난이 발생합니다. 왜 고난이 많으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았다. 그 욕심이 뭐냐면은 자기는 긍정하고 남은 부정하는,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거죠. 뭐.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고 싶은 거죠. 자, 그래서 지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야고보서 보면은 기쁘게 여겨라 하면서 지혜를 구하라. 지혜를 구하라. 지혜. 고난이 오면 지혜를 구하라. 근데 그 지혜는 두 가지, 야고보서 보면 두 가지 나와요. 아래로부터의 지혜와 위로부터의 지혜. 아래로부터의 지혜와 위로부터의 지혜. 그 아래로부터의 지혜는 뭐냐면 땅, 육의 지혜를 말해요. 육의 지혜. 자기중심적 지혜라고. 근데 하늘로부터의 지혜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러니까 성령을 말하기도 하고 지혜 자체가 그리스도면서 성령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게 되면은 자기중심적인 것이 죽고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으로 바뀌어요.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 율법의 그게 완성이죠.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 그게 또 원수 사랑이죠. 원수 사랑, 하나님 사랑. 뭐 하나님도 원수예요, 사실. 네. 그러니까 원수에 누가 들어가느냐? 하나님과 이웃이 들어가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뻑하면 하나님 탓하잖아요. <laughs> 내가 좀 내 인생이 꼬였다. 그러면 하나님께 불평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그리스도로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이제 이 상대방 중심성, 이타성이 나오게 돼요. 이타적인 생명, 이타적인 마음, 이타적인 관점, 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악이 안 나오고 그죠. 그걸 선이라고, 그것이 이제 성경적으로 말하면 선이에요. 하나님의 선. 이타성을 하나님의 선, 사랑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이 안 돼요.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없어져요. 자, 그러니까 진짜 악이 뭐냐? 부부지간에 다 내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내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 내중심성에서 모든 악이 나와요. 모든 죄가 나와요. 모든 고난이 발생해요. 자, 그러니까 이 뿌리가 드러나야 되죠. 뿌리가. 모든 고난의 뿌리는 자아고, 자아라 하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나라만, 자기에게 기울어진 나. 자기에게 기울어진 이것이 모든 생각을 다 부패시킵니다. 자기 중심적인 것으로 다 부패시킵니다. 근데 이걸 알아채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거 알아채는 게 어려워요. 자아란 뭐냐? 자아란 뭐냐? 자기에게 기울어진 존재라. 자기에게 기울어진. 자기 중심적인. 요 한마디만 알아채도 모든 우리 삶에서 자아가 나타날 때마다 고쳐야 되는 게 아니고 죽여주셨네. 이게 죽은 자아네. 이렇게 아는 게 중요해요. 어제 이제 그 한 사모님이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뭐가 보였느냐면은 그게 이제 그 자아가 보였다고. 자아. 그전에는 뭐가 보이냐면 기질이 보였어요. 기질. <laughs> 이렇게 남편과 아내의 기질. 기질의 문제로 생각했다. 그러니까 남편은 돈을 쓰는데 남편이 돈을 버니까 남편은 항상 돈을 쓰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쓰기를 원하는 거고, 아내는 돈을 쓰는데 좀 착하게 쓰기를 원하고, 그러면 기질적으로 부딪히죠. 아내는 막 이렇게 좀 남을 배려해서 선하게 베풀기 원하고, 남편은 꼭 그렇게 베풀 필요가 있는가? 정확하게 돈을 써야 된다. 아껴 써야 된다. 근데 이걸 수십 년 부딪힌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질이 다르구나. 성격이 안 맞구나. 그러니까 성격 차이, 기질 차이로 맞죠. 그러면 성격 차이, 기질 차이는 극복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극복이 안 돼. 성격 차, 기질 차이는 절대로 답이 없어요. 왜? 못 바꾸니까. 알아도 못 바꾸니까. 근데 처음으로 뭐가 보이냐면은 이거 기질 차이가 아니고 자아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후하게 돈을 주려는 것도 자아고 인색하려고 하는 것도 자아고 둘 다 자아라는. 그리고 둘 다 자아네. 둘 다 죽었네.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죠. 아, 둘 다 거짓이네 보인 거예요. 둘 다 거짓. 그전에는 아, 후한 내가 인색한 저 사람 것보다 좋다 이렇게 생각해. 좋다. 또 내가 더 옳다 이렇게 생각해. 이 기질이나 성격은요, 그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내가 더 옳다가 들어있어요. 내가 더 옳다. 근데 아, 이게 기질이나 성격도 자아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야. 그 자아내라고 보여주면은 둘 다 같잖아요. 둘 다 거짓이잖아요. 둘 다 자아고 둘 다 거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기질, 그 성격이 거짓이네 하니까 상대방하고 내하고 둘 다 대판 싸웠는데 문제가 없네가 되는 거예요. 문제. 즉시 그 다음날 헤헤 그러면서 <laughs> 문제가 없어져 버렸어. 예. 아, 이 기질의 문제가 아니었구나. 우리 부부가 이렇게 지금까지 힘든 게, 응? 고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고쳐졌잖아요. 근데 아, 이게 자아구나. 이렇게 딱 알아지는 순간에 이게 죽은 거네? 죽은 건데? 하니까 우리 죽은 것 가지고 속아서 싸웠네? 둘 다 속았네? 하니까 이게 눈 녹듯이 싹 녹아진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똑같은 일이 생겨도 아, 저거, 어? 아, 저 기질하고 내가 평생 살아야 되냐? 이런 생각이 계속 올라왔잖아요. 수십 년 동안. 근데 <laughs> 저게 평생 살아야 되는 게 아니고 죽은 거네. 옛사람이네. 예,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네. 이렇게 하니까 아, 이거 이제 문제 해결됐잖아요. 기질이나 성격은 죽을 때까지 해결이 안 되는 것이고 자아는 십자가에 죽었으니까 해결된 것이고 어마어마하죠. 평생 해결되지 않는 것이 2000년 십자가에서 해결됐다. 아, 여러분, 기질의 문제, 성격 차이의 문제가 해결되면 끝나죠. 더 이상 가정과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이 안 돼요. 문제가. 다 그것 때문에 싸우고, 그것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화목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게 끝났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빛비춤이었죠. 그래서 이 시점으로 좀 이거 비춤을 받은 분이, 예, 굉장히 달라지겠다 싶더라고요. 예. 이제 그 부부 관계나 모든 인간 관계에서 새롭게, 아, 이게, 예? 저 사람이 옳으냐 내가 옳으냐의 문제가 아니고 자아의 문제구나. 자아의 문제. 특히 교회 생활, 가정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누가 옳으냐 그르냐가 아니고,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옳으냐 그르냐가 아니고 자아와 사단의 문제라는 거죠. 이 문제가 사탄의 문제예요. 자아의 문제. 그래서 죽음으로만 해결되지, 예, 옳다는 것을 가지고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뭐냐? 옳은 것 쪽으로 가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거짓말입니다. 예, 옳은 것으로 가면은 문제가 해결된다. 거대한 거짓말. 아무리 그게 뭐냐면 인간의 힘으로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래요. 맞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면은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또 민주주의를 만들어내면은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 예, 다 허상입니다. 허상. 민주주의 안에도 사탄이 들어있고 자유민주주의 안에도 사탄이 들어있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려야 되지, 민주주의도 사람이 다스리는 거잖아요. 공산주의도 사람이 다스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으로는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직접 다스려줘야 성령으로 다스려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뭐로 임하냐? 성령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임하는 하나님의 통치 외에 정치 시스템으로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근데 거기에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올인한다면, 미국도 한국도 정치를 기독교적으로 바꾸자. 정치를 기독교적으로 바꾸는 방법은 없어요. 거짓말입니다. 환상이에요, 환상. 하나님이 직접 통치해야 돼요.
예, 정치 시스템을 건전하게 만들자. 이거는 간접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간접적으로 그렇게 통치 안 하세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직접 통치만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직접 통치는 뭐냐? 성령으로 통치하셔야 돼요. 복음으로 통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교회만. 그리스도의 몸된 우주적 교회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빛을 발하면은 세상이 교회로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이. 그게 이제 하나님의 선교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자, 오늘 그 고난이 어디서 만들어지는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고난의 공장 출처인 자아에 대해서 먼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야 이제 그 해결책이 뭔가도 정확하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